미쳤다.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자, 여러분.
와.
다음 친구가
왜 웃어? 왜 웃는데?
나는 대기실 찾아오면 용돈 주고 싶어요.
여러분
그 정도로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
누구야?
자, 우리 애기들 보여주세요.
재밌나 보다.
어? 뭐야?
잠깐만.
잠깐만. 나래.
나래다.
나래.
또 한쪽이 유전자가 세네.
나래.
나래.
문세윤.
문세윤.
김동현.
실패.
동현.
동현.
문세윤 박나래.
문세윤.
아니다.
실패.
약간 통통함 약간 통통하면 나 나오네.
실패. 자, 아랫입술을 살짝 보세요.
동현. 문세윤. 붐.
있어. 아니. 있어. 정답입니다. 야! 먹게 됩니다. 야! 야, 이 게임 잘 통하네. 제일 큰 거 챙겨갑니다.
세계관 박살이잖아.
진짜 박살났네. 박살났어 아주 그냥.
전 얼굴을 명확하게 잘 모르니까.
자,
사이즈가 어마어마하네.
아, 근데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얼마 만에 먹는 간식이야.
진짜 맛있어. 꼭 먹어야 돼.
천천히 먹을 거야, 천천히.
천천히 즐겨요. 대박이야.
이거는 진짜 맛있어.
그리고 안에요 바나나가 계속 숨겨져 있어요.
바나나 들었어. 맞아요, 맞아요.
예술이야?
와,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무슨 맛인데 형은?
바나나 맛.
여러분 이번에는요.
노래하고 와서 빨리 먹어.
뽀뽀뽀 아역 배우들이 떴어요.
아, 그 정도예요.
이뻐 이뻐.
와, 보여 주세요. 아, 너무 이뻐요.
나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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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오.
한해다.
태연.
실패.
키.
키.
한해 태연.
아, 맞다.
50% 정답.
나 아닌 것 같아. 피오. 나 아닌 것 같아. 피오.
네가 왜 아니야? 너 아예 있는데.
피오.
네가 왜 아니야? 너 아예 있는데.
피오 빨랐어요.
아닌가?
한해야, 한해. 나 아닌데.
피오 빨랐어요.
나 아닌데.
한해는 100%고.
피오 빨랐어요.
아니야.
한해는 100%야.
나래 한해.
정답입니다.
진짜?
정답입니다.
진짜?
야. 나래 씨 결혼해.
5년 안에 둘 다 솔로면 결혼해.
결혼해.
잠깐만. 근데 나래 갑자기 한해 보더니
나야?
결혼해.
나래 한해.
꼬리칸 무시하지 마라. 너 완전 장난 아니야.
진짜 못해,
너 진짜 출연료 받으면 안 되네 진짜. 너 잘했네.
자, 다음은요. 방금 뉴질랜드 유학을 마치고 돌아온 아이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자연에서 놀아서 좀 탔어요. 자, 좀 탔어요. 자, 뉴질랜드 유학을 마치고 돌아온 우리 친구들 나와주세요.
나 일단 접니다. 아, 이거 너무한데? 잠깐만. 네? 잠깐만. 나긴 한데.
너무
아예 모르겠네.
나긴 한데.
너무
아예 모르겠네.
이거 자, 신동엽 씨 맞춰야 됩니다. 신.
곽범 키.
50% 정답.
난 맞아.
해준. 곽범 넉살.
정답 아닙니다.
곽범.